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크립토 청년 메신저입니다. 오늘은 1월 27일 오후 3시 21분 영상 녹화 중에 있고, 영상이 조금 오랜만인 것 같은데 여러분들은 어떻게 투자 잘 하고 계신지는 모르겠습니다. 저는 저번에도 이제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코인 쪽, 또 코인 쪽인데 조금은 이제 여러 자산군이 있잖아요. 그래서 여러 군데를 조금 더 비중 있게 다른 자산군들도 좀 이렇게 비중이라 하면 이제 뭐 서칭의 어떤 시간, 뭐 이런 노력 그런 것들 포함해서 약간 투자도 조금 비중 분산을 하는 형태로 좀 진행을 했던 것 같아요. 12월 정도부터. 그래가지고 오히려 <clears throat> 좀 한 달 조금 지난 시점에서는 어떻게 보면은 아직까지는 좀 더 나은 선택이었다 라고 말할 수 있겠죠. 일단은 비트코인이 좀 많이 계속 좀 지지부진한 느낌도 있고, 그리고 박스권에 좀 많이 오래 갇혀 있죠. 갇혀 있고, 여기에서 사이클대로 하락을 할지, 아니면 지금 자산군들 다 올라가고 있는데 이 올라가는 순환 자산군들끼리에서 순환매 순서에서의 마지막 선택을 받아가지고 다 올라가고 나서 이제 크립토로 자산이 다시 여기 자금이 들어올지, 그러면서 마지막 펌핑이 남아있을지까지 보고 싶은데 아직까지는 턴은 아닌 것 같아요, 코인이. 그래서 조금 개인적으로는 아쉽다. 어쨌든 나의 주 종목이 코인인데 여기에서 뭔가 좀 더 붐이 일고 잘 나가야, 우리가 잘 나가야 또 수익이 좋을 텐데 하는 <laughs> 좀 아쉬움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뭐 그냥 뭐 다 아는 뭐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저도 막 이렇게 다른 자산군이라 해가지고 막 이렇게 모르는 거 하는 건 아니고, 근데 또 느끼는 게, 다른 자산군에서도 느끼는 게 역시 대장 그리고 뭐 한 부대장까지가 제일 안정감 있고 수익률 측면에서도 어느 정도 가져갈 수 있는 그런 게 좋은 것 같아요. 뭐 예를 들어서 나스닥에서 뭐 대장, 그리고 뭐 조금 수익을 노려본다면 뭐 테슬라, 이런 느낌, 엔비디아 테슬라 이런 느낌이라든지, 뭐 엔비디아 구글, 아니면은 저기 뭐야, 그 원자재 시장에서 금, 은 이렇게 가져간다든지, 아니면은 <laughs> 코스피, 코스닥 이렇게 하나씩 가져간다든지, 뭐 그냥 삼성, 현대, 뭐 삼성, 하이닉스 이런 식으로 좀 그냥 그 메인 시장을 가져가는 게 안정감이 확실히 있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우리도 코인 할 때 보면은 뭐 비트 이더만 해라 이런 말들이 괜히 나온 게 아닌 것 같고, 어쨌든 좀 시장을 잘 이해하고 있고 내가 거기에서 자신이 있으면 alt들을 좀 비중 있게 가져가도 되는 것처럼 다른 자산군 시장에서도 좀 그렇게 해도 될 것 같긴 한데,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까지는 하고 있지 않고 이제 대장들만 조금 비중을 가져가 봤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는 지금 시장에 대해서 FOMO는 조금 줄이고 있다. FOMO가 너무 사실 힘들잖아요. 정신적으로 돈 뭐 막 해봤자 막 그렇긴 한데 또 FOMO가 힘들기 때문에 그걸 좀 견디는 용도로 활용하고 있다. 그리고 지금 최근 ETF 자금 흐름 보시면은 그렇게 막 또 좋은 느낌이 아니긴 해요. 그래서 월 초에 1월 초에 조금 뭐 들어오나 다시 들어오나 반등 나오나 하다가 다시 중순 이후로 최근에 계속 좀 이탈이 많이 나오고 있고, 특히 피델리티에서 단타를 좀 많이 하는 것 같아요. 보시면은 여기에서 1월 초에 되게 많이 샀거든요. 왜 얘네 왜 이렇게 많이 사지 하는 정도로 많이 샀는데, 이제 피델리티 같은 경우는 단타 자금으로 유명하죠. 그래서 들어온 것들이 다 빠져나가면서 오히려 시장 그 갭만 먹고 쏙 빠지는 작용을 하는 것 같다. 그리고 뭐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도 뭐 톰리 이런 애들이 계속 뭐 사고 있고 올라가고 이렇게 말은 하는데, 실질적으로 이렇게 자금이 엄청나게 좀 이렇게 많이 들어온 느낌은 사실은 아니긴 해요. 작년 여름 한 7, 8월 때 막 진짜 이렇게 미친 듯이 올릴 때 하루에 막 1빌 넘게도 막 들어오고 그랬었잖아요. <clears throat> 물론 뭐 나간 것도 엄청 많은 액수가 나간 건 아니지만은 지금같이 좀 횡보하는 거래량이 없는 시장에서는 이런 유출도 꽤 크게 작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좋지만은 않다. 그래서 영상 찍는 와중에 또 하이닉스가 80만원을 찍었네요. 하이닉스가 또 80만원을 찍으면서 와, 요즘 국장 너무 잘 나간다, 그죠? 그래서 실제로 보시면은 국장도 뭐랄까, 올해 횡보를 했었잖아요. 주봉으로만 봐도 거의 요때부터라고 쳐도 2007년부터 최근까지만 해도 코스피 지수 자체가 거의 차이가 안 났잖아요. 뭐 밑에 빠진 거 아니면 위로 튄 거 좀 제외한다고 한들 여기라고 치면은 그렇게 거의 차이가 안 났잖아요, 지수만으로도. 근데 이거를 지금 거의 한 15년? 15년 더 됐죠. 그 기간 동안 했으니 이제 올라갈 때 돼서는 되게 가파른 기울기로 또 가고 있는 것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 플러스 최근에 이제 뭐 다 아시겠지만 그 코로나 이후로 돈이 이제 막 좀 그런 의미로 되면서 계속 돈 풀리고 자산 가치 오르고 돈 가치 떨어지고, 사람들은 그거 깨달으면서 이제 현금을 가지고 있지 않으려고 하고, 내지는 특히 원화는 더 좀 깊이 현상이 있었고, 최근에 이제 원화뿐만 아니라 뭐 아시아 증시, 뭐 특히 엔화 이슈의 영향을 좀 많이 받으면서 더 환율도 올라가고 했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더 좀 심화되는 여러 가지 복합적인 좀 그런 현상이 있었고, 뭐 중요한 건 이제 돈이 많이 풀렸던 거죠. 그래서 그 이제 그런 시간이 누적되면서 이제 드디어 뚫는다. 그리고 특히 AI 붐 일어나면서 거의 뭐 삼성이랑 하이닉스가 캐리를 하면서 지수 자체를 끌어올리니까, 그렇게 하면 또 어떻게 돼요? 끌어올려. 그러면은 또 사람들이 아 이때다 싶으면서 있는 돈 없는 돈 다 들어오니까 이제 이런 상승하는 그런 구간에서는 이런 급격한 기울기로 나선형 상승이 나오죠. 그래서 코인 같은 경우도 그랬었잖아요. 코인 같은 경우도 보시면은 오를 때는 이렇게 횡보할 때는 이렇게 횡보하다가 오를 때 되면은 슬슬슬슬 가다가 급하게 팍, 급하게 팍 이렇게 가는 구간이 있는 것처럼 어떤 자산 시장에는 똑같은 것 같아요. 최근 금도 그렇고. 그러니까 이게 슬슬슬슬슬 횡보하다가 이제 어느 시점 이후로는 이제 좀 가네, 뚫고 가네, 뚫고 가네 하면서 시동 걸다가 이제 이러면 나도 들어가겠다, 나도 들어가겠다 하면서 이제 그 특정 특이점부터는 이런 식으로 기울기가 굉장히 가파르게 상승하면서 말도 안 되는 상승 나오고, 그 끝이 어딜지 모르겠지만 그 끝에서 조정이 좀 나오고 좀 그런 패턴으로 매번 반복을 하고 있기 때문에 좀 과거랑은 많이 다르잖아요. 그 어떤 게 다르냐면은 자산군끼리의 펌핑도 되게 자주 나오고 순환매도 자주 나오고, 예전 같으면 17년도, 뭐 18년도, 그리고 21년도, 20년도 같은 경우만 해도 자산군 전체끼리의 그 랠리는 어느 정도는 유사하게 갔잖아요. 조금의 시차는 제외하더라도. 근데 지금은 좀 몸집이 더 커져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얘네들이 가면 또 쟤네들은 좀 비벼. 안 가 잘. 내진 떨어져. 그리고 얘네 턴 끝나면 또 그 다음 얘들 가고, 좀 이런 형태로 많이 좀 진행이 되고 있잖아요. 뭐 물론 이제 뭐 같이 가는 애들도 있지만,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한 자산군 시장에서만 머물면서 투자를 하는 거는 조금 어려울 수 있겠다라는 생각도 많이 들었어요. 그래서 그런 좀 다각화를 한 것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좀 더 그런 순서를 잘 따라가기만 하면은 수익률은 더 좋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도 좀 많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먹고 어느 정도 욕심 내려놓고 먹고 나서 좀 이렇게 내려놨다가 현금 관망하다가 쟤네 좀 반응 오네? 하면은 이렇게 딱 과감하게 들어갔을 때 수익률이 굉장히 좋고, 좀 그런 느낌으로 투자를 하는 것도 괜찮겠다. 근데 이제 이거는 또 어려운 거는 이제 자산군끼리의 어떤 내가 그런 투자를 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이라든지 그런 평소에 어떤 그런 것들이 좀 마련이 되어 있어야, 내가 코인만 하다 보니까 금 투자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어. 내지는 국내 시장 뭐 살려면 또 증권 계좌도 있어야 되고, 그런 것들처럼 좀 평소에 준비가 좀 되어 있어야겠다라는 좀 생각이 좀 많이 들어서 저도 이제 시도를 하는 거죠. 다른 것들도 좀 뚫어놓고, 이런 좀 이해들도 하고, 이해도도 쌓아놓고, 그런 시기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점점 더 가속화 될 것 같긴 해요. 물론 이제 중간에 우리가 좀 되게 한 1, 2년? 2, 3년 전에 막 그 얘기 나왔었던 그 경기 침체 이슈가 있긴 하잖아요. 근데 이제 그게 뭐 언제 올지 몰라. 근데 뭐 그게 온다고 하더라도 결국 또 극복하고 올라갈 거 아니에요? 근데 이제 그런 시점이 왔을 때는 지금보다 더 이런 현금의 가치가 더 떨어지는 그 구간이 가속화되고 이런 자산군들의 상승이 진짜 더 말도 안 되게 일어날 수도 있겠다. 좀 그런 생각이 많이 들면서 여러분들도 조금 이 부분에 대해서 많은 생각을 좀 해보시면 좋을 것 같다. 점점 더 진짜 뭐 말이 안 되잖아요, 사실. 아파트 부동산도 그렇고 주식 올라간 거, 비트코인도 사실 뭐 지금 최근에 횡보한다, 뭐 많이 떨어졌다라고 하지만 뭐 여전히 그냥 1억이 넘잖아요. 뭐 우리 투자할 때만 해도 막 얼마였어? 막 200만 원, 300만 원, 100만 원대 막 이러다가 어느새 막 5천, 6천, 7천, 8천 갔다가 좀 빠졌지만 다시 빠졌지만 1억 이상에서 놀고 있고, 많이 이번에 많이 빠진다고 하더라도 뭐 한 5천 밑으로 빠지겠어요?
그러니까 그런 것처럼, 근데 그게 불과 10년도 안 된 거잖아 지금. 그러니까 그런 것처럼 이런 자산들의 그 상승 속도가 굉장히 좀 가파라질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부분들을 좀 활용해서 투자를 한다면 좋겠죠. 자, 여러분들도 코인 시장만 좀 고집하는 그런 사이클은 끝난 것 같아요. 왜냐면은 이제 코인도 또 다시 갈 때 되면 그때 이제 보고 좀 두들겨 보고 기다렸다가 수익률 한 10% 20% 못 먹더라도 그때 또 뭐 두세 배는 충분히 먹으니까 그때 이제 또 하면 되는 것처럼 좀 그런 생각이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한번 고민 좀 많이 해보시고, 은 같은 경우도 제가 전에 처음에 이제 좀 눈여겨봤던 시점이 48달러 정도라고 말씀드렸었잖아요. 저저번 달인가? 근데 이게 이 구간이 여기죠. 과거에 그 여기 48달러가 여기에요. 여기 그 은 가격 이제 그 조작했던 그 시기, 그리고 그 이후에 한번 올랐다가 double top 맞고 빠지고, 다시 한번 이번에 triple top을 찍으면서 살짝 여기 보시면 주춤했으나 뚫고 나간 시점이 48달러였는데, 이런 기점들이 뚫릴 때 특히 다른 자산군들 막 오르고 은 막 이렇게 갈랑말랑하고 막 산업군에서도 쓰인다, 뭐 원자재 이제 오른다, 원화가 그 현금가치 떨어진다, 달러 지수 떨어진다, 뭐 가겠냐 막 이러면서 막 할 때 이제 여기 보고 있다가 뚫네? 뚫는데 다시 지지하고 올라가려고 해, 더 여기서. 그러면은 못해도 그냥 이런 구간에서만 샀어도 대략 70. 그러니까 제가 말하는 구간은 이런 구간이라는 거죠. 굳이 여기에서 이런 구간에서 되게 시간 언제까지 횡보할지 모르는 이런 곳에서 투자하는 것보다는 차라리 다른 자산군들도 다 종합적으로 지켜보고 있다가 이런 구간이 좀 주요점이 왔을 때 지켜보고 있다가 뚫어? 그러면은 괜찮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고민을 하면 어느새 또 올라가거든요. 그럼 그때 불타기를 한다든지 그런 식으로 하더라도 못해도 여기서 늦게 사도 70달러잖아요. 그럼 벌써 50% 먹는 거잖아요. 물론 여기서 이제 사놨으면 3배죠. 근데 이제 그거는 시간상에 이제 또 갭도 있고 심리적인 갭도 있으니까. 그래서 이런 것처럼 비트코인도 그때 그랬었잖아요.
전에 말씀드렸던 구간이 이제 이렇게 좀 올라가는 구간. 그때 10월 정도면은 ETF, 현물 ETF 통과되고 승인되고 그 시점부터만 사도, 그러니까 3만 요때만 사도, 왜냐면 우리가 이 박스권에서는 이걸 줄일까요? 이 박스권에서 못 샀다고 한다고 하더라도 이 위에 여기서 못 사 저점인 것 같은데 심리가 안 되고 기간이 좀 애매한 것 같아요. 언제까지 횡보할지 모르니까. 근데 이제 올라가면서 이거 가는 건가? 가는 건가? 진짜 갈 수도 있겠는데 하면서 이제 뭔가 딱 그 분위기가 딱 바뀌는 시점이 있잖아요. 여러분들도 느끼실 텐데 그때만 사도, 요 구간 안에서만 사도 전체적으로 봤을 때 3, 4배 이렇게 먹는 시점이 있다라는 거죠. 물론 이 밑에서 사면 뭐 6배, 7배, 8배 이렇게도 먹겠죠. 근데 이제 이렇다라는 거. 뭐 엔비디아도 뭐 비슷하고 다 비슷한 것 같아요. 그래서 자산군들의 순환 펌핑만 먹어도 근 10년 동안은 진짜 너무 좋은 시장이었을 수 있겠다. 그리고 그게 앞으로의 또 10년은 또 다를 거고 더 가속화 될 수도 있겠고, 그런 생각이 좀 많이 들었다라고 오늘 좀 영상에서 계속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이제 아까 잠깐 말했던 이제 그 경기 침체 이슈도 분명히 있을 수는 있거든요. 그래서 그게 어떤 형태로 언제 어떠한 그 파급력으로 올지는 뭐 몰라요. 모르겠지만은 계속 막 이렇게 언제까지고 좋은 시절만 있지는 않겠죠. 어쨌든 그 부분을 감안을 하더라도 좀 좋은 시장이 펼쳐질 수 있지 않을까, 좀 그런 생각을 많이 하고 있고, 이제 이번에 코인 시장을 보면서 느끼셨겠지만은 그런 위기가 왔었잖아요. 우리도 10월 11일에. 근데 이제 그거는 사실 막 뭐 경기 침체급도 아니겠죠. 자산군 전체를 놓고 보면. 근데 이제 큰 청산이 있었고 좀 시장이 망가졌고 좀 타격이 입으면서 타격을 입고 나서 회복이 안 된 거, 이제 그런 것들 좀 단면적으로 우리가 체감을 했을 수 있겠다. 좀 약간 예방접종 같은 느낌인데 여기에서의 교훈이 또 있었어야 됐던 것 같아요. 왜냐면 한번 그렇게 크게 무너지고 뭔가 마켓메이커 다 죽으면서 뭔가 되게 많이 우리가 보이지 않는 곳에서 이면에서 뭔가 파산이 있었고 막 그런 것들이 있었을 때 한 번 꺾이면은 이건 회복하는데 다시 시간이 좀 많이 걸릴 수 있겠다 라는 걸 첫 번째로 좀 생각을 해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이제 뭐 여러분들 선물을 혹시라도 하셨으면 아시겠지만은, 그리고 뭐 주변에도 많이 보셨겠지만 레버리지는 진짜 벌 땐 좋아. 벌 땐 좋은데, 근데 그런 것들이 언제 어떻게 올지 모르기 때문에 내가 진짜 이거는 터져도 감당할 수 있을 정도로만 좀 해야지. 특히 시장 중후반부 가서는 초반에 이제 막 랠리 할 때는 레버리지 괜찮아요. 근데 이제 좀 막 이렇게 좀 어느 정도 과열이 된 시점에서는 좀 조절을 해야겠다. 그게 어떤 뭐 선물이든 뭐 B2든 아니 뭐 담보 이런 거든 아니면은 좀 과감하게 투자를 하고 있든 간에 뭐 그런 것들 좀 감안하셔가지고 준비를 해야겠다. 왜냐면은 이게 지금 코인 시장에서만 우리가 이제 이걸 겪었지만은 자산군 시장 자체에서 만약에 그런 것들이 뭔가 온다라고 하면은 이거는 또 감당 안 될 수 있잖아요. 그게 뭐 어떤 시장이 될지 모르겠어. 어디서 어떻게 떨지 모르겠어. 하지만 그런 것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좀 계속 챙겨가시면 좋을 것 같고, 결국 살아남으면은 우상향 하더라고요. 계속 우상향하고 살아남기만 하면. 그래서 뭐 공감하실지 모르겠지만 그런 분들 많이 있어요. 그때 이제 터져가지고 큰돈 많이 날리고, 내가 진짜 왜 그렇게 투자했을까? 아, 그거 지키기만 했어도 진짜 큰 돈이었는데 라는 거를 이제 와서 체감하는 거. 제가 과거에 그랬거든요. 그리고 뭐 이번에도 저도 많이 이제 잃긴 했지만은 뭐 죽거나 막 진짜 막 재기 불가능할 정도 이런 느낌은 또 아니잖아요. 근데 이제 그런 분들도 실제로 많고 보시면은 그래서 아, 이거는 좀 많은 깨달음이 있었던 것 같아요. 저의 개인적으로 세 달 정도의 <laughs> 시간 동안. 그래서 나름 또 발전을 한 거겠죠. 투자의 어떤 그 레벨이. 저는 그렇게 믿고 싶고 <clears throat> 그런 생각들을 계속 해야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오늘은 좀 뭐 코인 시장 자체에 대한 얘기보다는 막 좀 이런 저런 좀 넓게 보면서 얘기를 했던 것 같은데, 그렇습니다. 근데 진짜 볼 게 많네요. 진짜 코인 투자만 하기도 바쁜데 막 지정학적 리스크 이슈 다 챙겨야 돼. 뭐 다른 나라들 어떻게 돌아가는지 좀 더 또 봐야 돼. 뭐 화폐 이슈도 있고, 뭐 자산군도 계속 너무 많아져. 막 이번에 또 막 뭐 메타도 계속 바뀌어. 이번에 또 AI래. 이러면서 근데 그 AI에서도 또 뭐 언제는 그래픽 카드가 핫했는데 언제는 또 뭐 챗GPT가 핫했는데 갑자기 또 뭐 제미나이가 핫하다 그러고 갑자기 또 구글이 오르고 갑자기 또 반도체가 핫해가지고 램이 비싸지고 막 그런 속도가 너무 빠르잖아요, 요즘에는.
그래서 그것도 되게 어렵겠다. 좀 그런 생각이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그렇지만 우린 잘 따라가기만 하면은 먹을 수 있는 시장이다 오히려. 그러니까 지금 같은 시장은 자금이 막 이곳저곳에 분산돼서 여기 올랐다가 저기 올랐다 이런 느낌보다는 어떻게 보면 특정 섹터라는 게 정해져 있잖아요. AI, 반도체, 딱 되게 국소적으로 정해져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자금이 흘러 들어갈 구멍이 딱 정해진 거거든요. 우리가 보고 느끼기에도. 그렇기 때문에 일반 개미 투자자들 그리고 우리 같은 그런 투자자들이 되게 투자하기에는 오히려 쉬운 환경이에요. 그래서 막 뭐 사야 되지 이렇게 고민하는 것보다는 그냥 딱 정해져 있잖아. 뭐 사야 돼? 딱 그거 사야지. 하는 게 정해져 있기 때문에 오히려 훨씬 더 쉬운 시장이고, 이런 쉬운 시장에서 수익률이 어떻게 보면 더 잘 날 수 있는 좀 그런 좋은 시장이다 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막 또 지금 방송을 오랜만에 올리긴 했는데 막 지금 또 자산 시장들이 많이 올랐잖아요. 올라가지고 막 이제 와서 막 뭐 사라 이런 건 아니지만은 또 그런 공부가 또 많이 필요하지 않을까. 와, 근데 이거 거의 뭐죠 이게? 진짜 잘 가긴 했다. 이게 로그 차트도 아닌데 거의 그냥 무슨 L자인데요, L자? 아, 아이스 대박. 약간 솔라나 보는 것 같은데? 솔라나가 이랬잖아요, 그죠? 루나급, 솔라나급, 루나급. 근데 심지어 실체도 있고 반도체 되게 잘 나가고 우리나라 2등에 세계권에서도 밀리지 않고 실제 영업이익도 굉장히 좋고 지금 AI 핫한데 딱 거기 붙어 있어. 와우. 코인이 아니야. 너무 너무 좋죠. 그래서 하여튼 이런 또 우리가 그런 시점에 와 있는 것 같다. 여러분들도 좀 참고하셔서 좀 투자하는 데 있어서 도움 많이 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영상을 요즘 통 안 올린 이유도 전에 말씀드렸지만은 코인 시장에서 뭐 할 만한 내용도 없고 말할 것도 없고, 심지어 지금 느끼셨겠지만은 겨울장이에요, 완전 갑자기. 그러니까 가격 자체는 막 그게 꼬라박는 건 아니지만은 뭐 할 게 없어. 뭐 세일도 안 해, 뭐 airdrop도 애매해, 뭐 최근에 그냥 뭐 신용카드 핀테크 관련해가지고 뭐 referral 좀 있고 막 그거 그냥 뭐 airdrop 준비하자 뭐 그런 거 말고는 사실 뭐 최근에 이제 뭐 자마 세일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그런 거 좀 <clears throat> 잊고 말았잖아요. 뭐 제가 못 찾아본 건지 모르겠지만은. 그래서 실제로도 <clears throat> airdrop <clears throat> 이런 이슈도 되게 빡세졌고, 그래서 지금 같은 시장에서 딱히 말씀드릴 건 없다. 오히려 가만히 있는 게 버는 걸 수 있다. 그쵸? 그래서 두 가지 딱 처음에 말씀드렸던 그거예요. 그래서 과연 다른 자산가들 지금 펌핑 하는데 과거에 그랬던 것처럼 crypto scene이 그 펌핑의 마지막 순환매 주자로서 한 발이 남아 있을 것이냐, 그게 가장 저한테는 중요한 포인트고, 그게 없다라는 전제도 깔고 준비를 해야 되고 그게 있다라는 전제도 깔고 준비를 해야 되기 때문에 딱 그 두 가지 경우의 수에서만 준비를 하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거는 충분히 안전성을 좀 체크하고 들어갈 것이다 라는 말씀을 드렸었죠. 그래서 그것이 남아있다라고 하면은 마지막 한 발 더 있는 것이고, 그 끝에는 진짜 좀 리스크 관리해야 되는 것이고, 그리고 보시면 하이퍼리퀴드 이런 애들도 지금 여기는 안 나와 있는데 이걸로 보자. 보시면은 주봉으로 보면은 저번에 여기도 안 나와 있네. 바이낸스 선물에서 10월 11일 아래 꼬리가 한 21달러 정도 찍혔거든요. 20달러, 21달러. 그래서 지금 거기를 맞고 반등을 하고 있잖아요. 지금 double top, triple top, triple bottom 해가지고 반등을 하고 있는데, 이런 약간 좀 사이클에서의 어떤 굉장히 루키였던 아이들은 17년도에 에이다, 21년도에 솔라나, 그리고 25년도에 하이퍼리퀴드가 될 수도 있겠죠. 이런 친구들은 바닥이 어느 정도 나오면은 그 다음 사이클에는 되게 또 회복도 잘 하고 되게 좋은 퍼포먼스를 보여주는 경향성이 있어서 이런 애들은 좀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런 친구들. 그래서 비트, 그리고 이더, 그리고 이런 몇몇 딱 손에 꼽는 한 5가지 코인 정도만 기본적으로 계속 가격은 지켜보시는 게 좋다. 그래서 오늘은 요 정도로 마무리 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오늘 영상 오랜만에 좀 올렸는데 뭐 이제는 뭐 보실 분들이 많이 있을지 모르겠어요, 솔직히. 그래서 뭐 그렇긴 한데, 뭐 저는 뭐 사실 뭐 누구 보라 마라 영상 채널 키우겠다 이런 건 아니었으니까. 그래서 제 자신도 또 돌아볼 겸 공부도 할 겸 봐주신 분들 조금이라도 있으면은 계속 영상 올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주기는 한 달에 한 번은 꾸준히 올릴 테니까 이렇게 좀 보시고 참고 정도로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올해도 또 26년 투자 잘해봅시다. 벌써 1월 끝나가는데 그럼 파이팅 하시고 안녕.